안녕하세요. 사건 파일의 문을 여는 아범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할 기록은 충남 논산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 대전 갈마동의 좁은 원룸까지 이어지는 두 건의 비극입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았지만 그날의 고통과 숨결은 여전히 공간 속에 남아 있습니다. 시작은 평온했습니다. 평소처럼 아침 길을 나서던 한 주민의 발걸음. 그저 일상의 일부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눈앞에 드러난 장면은 모든 일상의 틀을 깨부수고 말았죠. 그 순간부터는 마을 전체가 낯선 공포의 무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전의 이야기. 새 출발을 다짐하며 작은 방에 들어섰던 부부의 일상은 몇 주도 채 지나지 않아 참혹한 끝맺음으로 뒤바뀝니다. 방음이 약한 벽 너머로 들려온 비명. 그리고 닫힌 문 안에서 흘러나온 악취는 주변인들에게까지 상처로 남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갈 이 기록은 단순한 범죄 사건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애증, 결핍, 욕망이 뒤엉킨 끝에서 삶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를 드러내는 잔혹한 거울이죠. 아범의 목소리로 이제 그날의 현장을 하나씩 짚어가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구일 아침, 충남 논산의 작은 마을. 늘 다니던 길을 걷던 주민 A씨는 저 멀리 팔각정을 바라보다가 어딘가 이상한 기운을 느낍니다. 평상 아래 희미하게 보이는 형체. 발걸음은 저도 모르게 무거워지고 가슴은 불길하게 내려앉습니다. 가까이 다가간 순간 그는 자리에 주저앉고 맙니다. 한 여성이 쓰러져 있었죠. 이미 숨이 끊긴 듯 미동조차 없었고 주변 바닥은 선명한 붉은 자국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어 있었습니다. A씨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신고했습니다. 여기 여자가 죽어 있어요. 잠시 후 도착한 경찰과 구급대원들은 모두 말을 잃었습니다. 눈앞의 시신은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폭력의 끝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얼굴은 심하게 훼손돼 있었고 코뼈는 산산조각이었으며 치아는 빠져 있었습니다.
옆에는 피로 젖은 벽돌이 놓여 있었고 그 목에는 아직도 칼이 꽂혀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해가 아니라 집착과 분노가 뒤틀린 형태로 폭발한 엽기적인 범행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현장을 봉쇄하고 감식팀을 불렀습니다. 주민들은 몰려와 술렁였지만 아무도 쉽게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곳은 늘 평범하던 시골 마을이었는데 이제는 지독한 두려움의 장소가 되어버린 겁니다. 지문 감식 결과 피해자는 겨우 열여덟 살. 가명을 붙여 지연이라 부르겠습니다. 아직 성인이 되지도 못한 소녀의 삶이 이렇게 잔혹하게 끊겨버린 사실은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경찰은 지연의 가족과 친구들을 차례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뜻밖에도 그녀는 가출 중이었고 최근까지 한 남자와 동거를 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미 그와는 헤어진 상태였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가명으로 박도현, 군 복무 중이던 스물두 살 청년이었습니다. 지연과 동거까지 했던 그는 이제는 연락이 닿지 않는 상태였고 소속 부대에도 복구하지 않은 채 행방이 묘연했습니다. 도현은 마을 인근에 거주했기에 경찰은 즉시 그의 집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없었고 가족들도 어디 있는지 몰랐습니다. 행방불명, 군 복무 중인 신분. 이 모든 것이 도현을 단숨에 유력한 용의자로 만들었습니다. 수사는 곧 군 헌병대로 넘어갔습니다. 군 당국은 발칵 뒤집혔고 이백여 명의 병력이 투입되어 주변 야산과 마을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숨겨진 범인을 잡아내기 위한 대대적인 작전이 펼쳐진 겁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다음 날 사월 이십일 아침, 야산 깊은 곳에서 숨어있던 도현은 결국 붙잡혔습니다. 그는 저항 없이 순순히 범행을 시인했습니다. 헤어지자고 해서 앙심이 들어서 죽였다. 하지만 단순한 이별 살인이라기엔 범행의 잔혹함이 너무도 과했습니다. 도현과 지연의 인연은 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가출 중이던 지연은 지인의 소개로 그를 알게 되었고 둘은 곧 가까워졌습니다. 결핍된 가정 환경 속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빠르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동거를 시작한 두 사람.
하지만 평온했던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지연이 임신을 하게 되자 도현은 책임질 수 없다며 낙태를 강요했고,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이 틀어졌습니다. 지연은 중절 수술 뒤 큰 상처를 안게 되었고, 도현은 점점 집착과 폭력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지연은 그를 떠나 친구 집에 몸을 의탁했지만 도현은 끊임없이 전화를 걸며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사건 당일에도 그는 집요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연이 전화를 피하자 결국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너 어디야? 기다려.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 그 목소리에는 이미 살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도현은 부엌에서 칼을 챙겨 안주머니에 숨겼습니다. 택시를 타고 지연이 있는 곳으로 향하며 마음속에선 이미 계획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이 만남은 그녀의 마지막이 되고 말았습니다. 밤이 내려앉은 마을 입구, 도현은 지연을 태운 택시에서 내려 일부러 인적 드문 농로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겉으로는 다정한 말투로 그녀의 마음을 달래며 속으로는 잔혹한 계획을 품고 있었습니다. 나, 너 없인 못 살겠어. 다시 시작하자. 그의 목소리는 진심 어린 간청처럼 들렸습니다. 오랜 시간 마음고생을 했던 지연은 순간적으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바로 그 틈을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두 사람은 결국 외진 길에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잠시나마 평화로워 보였던 순간. 그러나 그 평화는 곧 폭풍전야의 고요였을 뿐이었습니다. 도현의 눈빛 속 깊은 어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관계를 마친 뒤 도현은 은근히 다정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오늘 밤 나랑 같이 있어줄 거지? 그러나 지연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야 돼. 내일은 다시 올게. 그 짧은 대답이 도현의 눈빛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살기 어린 시선이 돌아왔고 그의 마음속 계획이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끝내야겠다. 그는 품에 숨겨둔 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예고도 없이 지연의 등에 칼을 꽂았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몸부림쳤습니다. 그러나 흉기는 곧 부러지고 손에서 흘러내렸습니다. 도현은 당황했지만 곧 다른 도구를 찾아 두리번거렸습니다.
한쪽에 있던 쇠파이프를 들고 기어가며 도망치려는 지연을 천천히 따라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와 쾌락이 뒤섞인 기묘한 표정이 번졌습니다. 지연은 죽을 힘을 다해 팔각정 아래로 몸을 숨겼습니다. 희미한 불빛조차 들어오지 않는 그곳에서 그녀는 숨이 붙어있는 한 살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하지만 도현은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끌어내어 쇠파이프로 마구 내리쳤습니다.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졌고 피는 땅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잔혹한 폭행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폭행을 멈춘 그는 이제 그녀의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갑에서 돈을 꺼내고 휴대폰을 집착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잠금을 풀어 다른 남자의 흔적을 찾으려는 듯 광기에 휩싸인 눈빛이 휴대폰 화면에 맺혔습니다. 그때 눈에 띈 발신자 이름은 여보. 질투가 다시 폭발했습니다. 쇠파이프가 또다시 그녀의 몸을 내리쳤습니다. 이미 기절 직전이던 지연은 더 이상 반항조차 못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샤워를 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 후 다시 현장으로 돌아온 그의 앞에는 아직 숨이 붙어있는 지연이 남아 있었습니다. 평상 밑에 숨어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도현은 휴대폰 불빛을 비추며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냐? 그 손에는 벽돌이 들려 있었고 그는 그대로 그녀의 얼굴을 무참히 내려쳤습니다. 숨이 막히는 고통 속에서 지연은 마지막까지 버텼습니다. 하지만 결국 도현은 칼을 다시 뽑아들어 그녀의 목을 찔렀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이토록 잔혹한 범행을 저지른 도현은 체포 후 순순히 범행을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별이 싫었다라는 동기만으로는 그의 폭력성과 잔혹성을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수사관들조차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도현의 어린 시절은 불안정했습니다. 생부의 존재를 알지 못한 채 외할아버지와 어머니 밑에서 자라며 결핍 속에 성장했죠. 그 허전함은 지연과의 만남에서 비로소 채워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핍은 집착으로 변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욕망은 점차 폭력으로 드러났습니다. 지연이 임신했을 때 그는 책임을 지기보다 모든 짐을 내려놓으려 했습니다. 중절 수술 뒤 지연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반대로 도현의 집착은 더 강해졌습니다. 넌 내 거야. 그는 폭력으로, 통제로 그녀를 붙잡으려 했습니다. 그 집착의 끝은 살인이었습니다. 단순히 헤어진 연인을 놓치기 싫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을 버리려는 상대를 파괴해야만 마음이 풀렸던 겁니다. 그리고 그 폭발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잔혹함으로 이어졌습니다. 체포된 그는 군사법정에 서게 됩니다. 군인 신분이었기에 민간 법정이 아닌 군사재판이었죠. 유족들은 사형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판결은 징역 삼십 년, 전자발찌 이십 년 부착. 삼십 년 언뜻 긴 세월 같지만 그는 여전히 젊은 나이에 출소할 수 있습니다. 가석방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유족들에게 그 사실은 또 다른 공포였습니다. 스물두 살의 가해자, 열여덟 살의 피해자. 짧은 삶과 젊은 나이가 교차하는 비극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언제 집착으로 변하는가? 논산의 사건은 마무리되었지만 이제 우리의 시선은 또 다른 비극, 대전 갈마동으로 향합니다. 이천오 년의 어느 밤, 원룸에서 벌어진 사건은 또 다른 방식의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재결합을 선택한 부부. 짧은 행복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출장을 떠난 사이 아내는 다시 예전의 일터로 돌아갔고 그날 이후 모든 비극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아내 김 씨는 술에 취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들이 보고 싶다는 눈물. 생활고에 시달리던 현실. 그 마음은 누구에게도 제대로 닿지 못했습니다. 새벽 두 시 무렵 옆집 여자가 들은 목소리. 아저씨, 왜 이래요? 뒤이어 울려 퍼진 비명. 그 순간 작은 원룸의 문 안에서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출장에서 돌아온 남편은 열쇠공을 불러 문을 열었습니다. 후끈한 열기, 창문은 닫힌 채. 그 속에서 풍겨나오는 악취. 방 안에는 이미 심하게 부패된 아내의 시신이 놓여 있었습니다.
김 씨의 손목은 자유로웠지만 발목은 노란 테이프로 묶여 있었습니다. 이는 반항한 흔적이 없는 어딘가 부자연스러운 결박이었습니다. 마치 죽은 뒤 연출된 듯한 모습. 현장은 범인의 의도를 알 수 없는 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방 안 곳곳에는 밀가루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흔적을 지우려 한 시도였지만 오히려 기묘한 장면만 남겼습니다. 게다가 세탁기 속에는 이불이 돌아가고 있었죠. 범인은 분명히 치밀함과 허술함을 동시에 가진 존재였습니다. 부검 결과 성폭행 흔적은 없었습니다. 사인은 경부 압박, 목 졸림으로 인한 질식사. 그러나 범인은 흔적을 지우기 위해 혹은 왜곡하기 위해 강도나 성범죄로 위장한 듯 현장을 꾸몄습니다. 사건 현장에서는 지문 일부, 족적, 그리고 혈흔이 발견되었습니다. 혈흔은 피해자의 것이 아닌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기술로는 디엔에이 대조가 한계가 있었고 수사는 오리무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목격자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새벽에 흰가루를 묻힌 남자가 거리를 활보했다는 신고, 택시기사에게 수상한 행동을 보인 승객의 이야기. 그러나 그 단서는 흐릿했고 범인은 그림자처럼 사라졌습니다. 이후 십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들은 성인이 되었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원룸에 묶여 있었습니다. 태완이법으로 공소시효는 사라졌고 경찰은 남은 단서로 범인을 찾기 위해 지금도 애쓰고 있습니다. 논산의 비극과 대전의 미제. 두 사건은 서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인간의 어두운 욕망과 폭력이 남긴 흔적이라는 점에서 같은 맥락에 서 있습니다. 사랑이 집착으로, 생활의 고단함이 범죄로 이어질 때 피해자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삶을 빼앗깁니다. 우리가 이 기록을 다시 꺼내는 이유는 그날의 고통을 잊지 않고 같은 비극을 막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경고입니다.